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카브코인입니다. 우선 카브코인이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고점에 이제 진입하셔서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지 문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우선 오늘 제가 VIP 정보에 대해서 이제 먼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사실 코인이라는 게 정말 별게 없습니다. 차트를 백날 보셔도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요. 결국에는 세력에 따라서 움직인다라는 건데, 카브코인이 지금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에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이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정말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이 정보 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카브코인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대략 2억 정도 나오고 있고, 결국에는 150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자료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고요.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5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2-8020 여러분들 문자로 카브라고 두 글자만 딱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자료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자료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이제 세력들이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앞으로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갈 건지 이 VIP 자료 전부 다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짜리 가격까지 전부 나와 있고요. 제 영상 봐주시는 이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 없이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카브라고 남겨놓으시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요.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딱 5초만 이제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지금 연락 주시면 제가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